먼지가 쌓인 자동차도 한 방에, 진흙이 잔뜩 묻어있는 더러운 트랙터도 한 방에, 거대한 버스까지도 단 한 방에, 손에 닿지 않는 건물 유리창도 한 방에. 워터건에는 전기선이 없다. 전기선 NO, 수도 연결 NO, 길고 긴 호스, 무거운 분무기도 다 필요 없다. 대용량 리튬이온 배터리 장착. 완전 무선으로 언제 어디서나 워터건으로 간편하게 편리하게. 워터건의 고성능 초강력 비엘디씨 고압 모터의 압력으로 단단한 오이도, 단단한 수박도 다 뚫어버리는 초강력 무선고압 물분사기 워터건. 이야, 세차하지 않아 먼지가 잔뜩 묻은 자동차도 거품 세차까지 워터건으로 세차장급 세차 완성. 온갖 진흙으로 더러워진 트랙터, 농기구도 싹! 가물 때 농작물에 물 뿌리는 것도 편리하게. 액상 비료나 농약, 살충제 살포할 때는 부드러운 미세분사 노즐로 작은 틈새까지 힘들이지 않고 구석구석 싹! 이것이 무선 워터건만의 몰 분사력. 기절 초특가 세일. 워터건 본체, 대용량 리튬이온 배터리, 충전 어댑터, 육 미터 호스, 직수 분사 노즐, 미세 분사 노즐, 거품 세제통, 고급 전용 케이스까지. 잠깐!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특별 사은품으로 휴대용 접이식 물통 증정. 이 모든 구성 가격이 십구만 팔천 원? 아닙니다. 반으로 뚝 잘라 오십 퍼센트 세일. 기절 초특가 구만 구천 원에 한 달 삼만 삼천 원, 한 달 삼만 삼천 원에 이 모든 걸 다 드립니다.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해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.